수리 기사님하고 싸웠어요? 사람들이 있잖아, 거짓말이라고 생각해.
아,
이거 짜고 한다고 생각한다. 이 정도면은 진짜.
아,
아니 이게 지가 나사를 다 채워줬어야지. 눕혀놓고 그 마리가 거기 누가 조금 뭘 한 것 같아요. 저쪽 끝자리에 잠깐만 올려보세요. 위치를 옮겼는데 컴퓨터가 안 켜진다는 거예요. 아, 이건 좀 이상한데. 네, 우리가 이건 이런 건 고장 사례가 좀 사례가 좀 이상해서 제가
아이, 아이고.
아, 저 이거 진짜로.
잠깐만, 이게 좀 이상한데?
네, 많이
저기
아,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진짜 이상한 거죠?
여기 뒤쪽에
이거 어, 나도 이거 이거 아니 저기 죄송하지만 혹시 혹시나 지금 거짓말을 하시는 건 아니죠?
네. 아니에요. 제가 지금 문자 내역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조립, 그러니까 누가 조립을 해준 건가요, 기사님이?
네네네.
암만 컴맹이라도 이렇게 조립을 했을 리는 없어요. 잠깐, 잠깐만 있어 보세요. 전화번호 노출이 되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잠깐만 이거 좀 가릴게요.
네.
어디서부터 저, 잠깐만.
부품을 제가 잘못 샀어가지고 처음에 그냥 부품만 사가지고 기사님한테 맡겼.
본인이 부품을 사서 조립을 해달라고 그랬다.
예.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누굴 불러가지고 집에 와서.
네네. 네네. 근데 부품 잘못 샀다고 해- 하셔가지고 부품도 새로 샀어요.
어, 어.
그리고 팬이 고장났어요. 그때 조립을 할, 맨 처음에 조립하셨을 때도 너무 느려, 느려가지고 그분이 들고 가셨었거든요, 한번.
이월 달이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걸 옮기다가 자리만 옮겼는데 이게 나가가지고.
음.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
저 수원이요.
얼마 주고 조립을 한 거예요, 이게?
처음에 불러, 불렀을 때 안 돼가지고 그 부품을 잘못 샀었잖아요.
네. 음.
그래가지고 두 번 불러가지고 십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혹시 수리 기사님하고 싸웠어요?
아니요, 그분이 그냥 그러니까 조립을 하시는데 너무 좀 느낌이 되게 이상했어요. 그냥 욕, 욕하시면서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씨 아이씨 이러시면서 <laughs> 조립을 하셔가지고 이상했거든요.
욕을 하면서 조립을 해요? 음, 음. 요거 딱 지금 제가 손 하나도 안 된 그 상태예요.
이대로 왔다고요?
근데 이게
이대로 왔어.
거짓말.
케이스가 제가 원래 쓰던 거에 조립해달라고 했던 거 좀 있어가지고.
그거는 상관없는데 이거 그래픽카드 빼볼게요.
네네.
아, 요
그때도 선이 너무 난잡해가지고 이게 선이 이렇게 난잡해도 되나요? 라고 여쭤봤는데 그 돌아가는 데는 상관없다고 하셨었거든요.
걸쇠를 눌러봐. 내 손이 안 들어간다.
너무 무서워.
손이 얇아서 참 좋다.
아니 뭐 선은 그렇다 쳐도 이게 조립 <laughs> 진짜 진짜 거짓말이야. 이거 지금 하나도 안 돼 있잖아 지금.
아,
보긴 한데 구경하고 싶은 건 어쩔 수 없네.
야야.
좀 심한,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는 거기요. 이거는 이, 이렇게 딱 들, 들고 있어 보세요.
심지어 쿨러 방향도 쿨러 방향도 반대야.
아,
방열판이 반대네.
네.
글자 뒤집어져 있잖아요 지금.
네. 네, 전 잘
팬은 앞에 맞죠? 네.
응.
몰라가지고.
아우, 렌트. 야, 랜턴 어디 있냐? 아니 이거 컴퓨터 하는 사람이 한 거 맞아요? 어디 친구가 해준 거 아니에요?
아, 저 진짜 울고 싶어요.
여기 일로 갖다 대봐요. 지금 얘는요, 이 메인보드를 자, 딱 하나 풀었어요.
네.
떼보세요 이거.
그대로 빠지죠 지금. 이거는 나사를 여덟 개를 가지고 고정을 해야 되는 메인보드예요. 근데 저기 딱 하나 달아놓고 싸웠죠.
아니에요. 저한테 명함을 주고 가셨거든요. 근데 그 명함도 본인 명함이 아니시고 뭐 팀장님 명함이라고 주시면서.
음. 야, 이거는 있잖아, 조립을 아예 못하는 사람이 온 건데. 아니 본인이 봐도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이, 이렇게 돼 있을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네, 저도 많이 흔들려가지고 그분 정말 이상하다고.
이, 아니 이것도 고정을 안 해놓. 명함 한번 봅시다.
명함, 명함 집에 있어요.
예. 이것도 아니 이것도 이게 이리 나와 있으면 안 되잖아. 본인이 딱 봐도 뭔가 이상하지 않대?
이상하죠. 그, 그래서 선이 이거보다 더 난잡, 처음에 가지고 오셨을 때 더 난잡해가지고 이래도 되는 거냐고 여쭤봤어요.
고정이. 아 진짜 그러면 안 되지. 한번 봐볼게요. <laughs> 앞에 유에스비 안 되죠?
네. 아, 이, 이거는, 아, 제가 그래서 케이스 잘못 산 줄 알고 케이스가 이전 거를 썼으니까 안 맞는 줄 알고.
<laughs> 아니 이것도 요렇게 꽂아놨어. 요렇게. 이게 아니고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니 이거는 있잖아, 그냥 차라리 본인이 하는 게 나아. 이 정도면. 이 뭐 이게 이게 아니 내가 그 본인한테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 잡아봐요. 이거.
네, 사신 분은 잘못이 없죠.
그
그리고 팬도 두 개가 원래 잘 돌아갔었거든요.
어, 어.
이거. 근데 하나가 나가가지고.
정말 몰라서 이랬다면은 이 사람은 조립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이야. 예, 이게 이러면 안 되지. 근데 뭔가 좀 이상했으면 수도를 시켜야지.
근데 저는 아예 모르.
이것도 쿨러부터 일단 바꿔보고 이렇게 하고 돈을 받으면 안 되지. 아니 손을 대지 말든가. 이 뭐 나사 홈이 다 죽었네 지금. 여러 번 깼다 꽂았다 막 해갖고.
그걸 볼 때마다 저는 어디 가서 굶어 죽지는 않겠다라는.
본인 얼굴 나와도 돼요? 어, 하나.
화장을 안 하고 와서.
어, 화장 안 하고 얼굴은 찍지 말까?
네.
알겠어. 목 밑으로만 찍을게.
네네.
그, 그, 이렇게 이렇게 사람들이 있잖아, 거짓말이라고 생각해.
아.
이거 짜고 한다고 생각한다. 이 정도면은 진짜.
아.
여기 구멍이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이 여덟 개의 나사를 메인보드에 탁 단단히 결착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지금 본인이 갖고 온 건 어떻게 돼 있대?
하나.
여기 하나 딸랑 드러난 거, 여기 하나.
네네.
말이 돼 이게? 그러다가 그래픽카드도 안 해놓고 케이블은 뒤에
그래서 저한테 세워놓지 말고 쓰고 눕혀놓, 네, 눕, 눕,
세워놓지 말래? 아니 이게 지가 나사를 다 채워줬어야지. 눕혀놓고 그 마리가 그게
눕혀놓고 써야 된다고.
쏩니다.
마리가 속아 진짜. 어우 진짜. 어디서 출장을 부른 거예요? 네이버 찾아보고?
네, 네이버.
심지어 여기 엠 투 슬롯 있는데 안 쓰고 여기다 썼어요.
아, 예, 요, 여기를 요, 여기 꽂아야지.
지도에서 제일 가까운 거.
이게 만년판이 있잖아.
비, 비닐은 뗀 거죠? 어, 비닐은 뗐네.
어, 그러니까 고정이고 뭐고 하나도 안 해놓고 그냥 이거는 있잖아, 얹어놓고 간 거야. 얹어놓고. 아, 이거 지금 아니 또 이렇게 내가 또 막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영상 보고, 아니 컴퓨터 주인은 잘못 없는데 컴퓨터 주인한테 윽박 지르나 하는데 내가 지금 자네한테 윽박 지르는 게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무조건 있잖아, 내만 무조건 맞고 다른 사람 다 틀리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지금 학생이 뭔가 봐도 뭔가 이상하지 지금?
네. 네네. 뭐지?
뭐?
하나 더 얘기할 게 있는데 다른 얘기긴 한데 이게 메인보드를 제가 처음에 잘못 샀다고 했잖아요.
어, 예. 응, 응, 응. 응.
두 번째 산 거였는데 첫 번째 거를 이거 씨피유를 하셨다가 빼셨나 봐요.
응, 응. 응.
모-, 모르고 있었는데 그분이 제가 왜냐면은 방을 내주고 저는 딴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응. 응, 응. 응.
그 메인보드를 저한테 미개봉으로 팔라고 하셨어요. 뭐 미개봉이다 이런 식으로. 근데 그 미개봉을 이미 뗐으니까 저도 어, 근데 다른 분한테 팔았는데 그분이 여기가 손상이 됐다고 네 그러셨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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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가졌지. 씨피유 넣으면서 부순 거지.
그래가지고 제가 좀 많이 할인해드려가지고 보냈거든요.
근데 가서 센터 가서 교체 받았겠지.
네네. 그러다가
그러니까 안에 씨피유 넣으면서, 그러니까 이거를 보니까 있잖아.
네.
그냥 조립에, 조립을 아예 못하는 사람이야.
당근 그 내역도 보여드려요.
일단 엠 닷투부터 박 갈고, 내가 진짜 이렇게 조립하는 사람은 처음, 처음 봤어.
네.
야, 정말 판타스틱하다. 어떻게 이렇게 조립을. 아니, 저번에 나서 하나 쪼아서 온 친구가 있었거든. 대전에 있을 때.
네.
가운데 그 센터에 하나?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 보자.
아유, <coughs> 분이 이렇게 장문으로 써주셨거든요.
어, 이거는 엠에스아이 센터에 갔습니다. 소켓 핀을 정리하고 정상으로 또.
기산
네, 안녕하세요.
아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는데.
네, 뭐 필요한 거 있으신가요? 컴퓨터 아, 이거 일 번이랑 성함이랑 전부 다 채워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오만 원 보내드렸어요.
네네. 어, 할인해가지고.
음. 이 설치 이 하다가 씨피유 핀을 부셔 먹은 거네.
네네.
잘했다. 꾸벅꾸벅 했어 이래서.
네.
예, 그래 그래. 아휴.
아니, 그만하네요.
음, 아니 내가 혼낸 거 아니야. 내가 혼냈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요, 네.
혼 안 냈잖아. 내가 설치 기사를 혼냈지. 우리 학생을 혼내지는 않았어요. 이거는 아 진짜 다 떼야 돼요.
좀 너무하긴 했.
여기다 다는 거 위쪽에. 그래야 방열이 더 잘 돼요. 이제 뭔가 좀 뭔가 하나씩 보여요.
일단도
이제 눈에 하나씩 하나씩 거꾸로 잡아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있어 봅시다.
네.
그다음에 요 뒷판, 요거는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데 테이프를 양면 테이프를 붙이나면은 나중에 빼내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건 그냥 그대로 갈게요. 요 위에 깨끗하게 한번 닦아봐요. 손에 안 묻게. 두 달 동안 이랬었어요. 그래서 아이고야, 그 아저씨는 이래놓고 딴 데 가서도 또 이러고 다녔을까 이가.
네.
학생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그죠? 응.
그때도 전화를 되게 많이 받으셨는데.
그러면 내가 보니까 있잖아, 조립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내가 보기 그거 같아. 조립하다 뭐가 화가 난 것 같아. 조립하다 뭐가 꼬였거나 빨리 가야 되니까, 그지? 음료수 안 줬나 조립할 때?
아니요, 느렸죠.
그치?
그리고 근데 좀 그건 있었어요. 그분이 마스크를 벗고 계시길래 저희가 그냥 거실에서 저분 마스크 안 쓰고 있다고.
응. 어. 음. 아, 여러 가지가 좀 뭔가 좀
네, 좀 이상하신 분이었어요.
그러네.
그래도 그건 아니.
요새 세상에 그래서 기분 나쁘다 이거였네.
근데
내가 보니까 이건 있잖아, 기분 나빠서 조립한 거예요.
삼십 후반으로 보이시기는.
그러니까 삼십 후반에 이제 새로운 일을 해서 그걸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좀 너무 컴퓨터를 그제 잘해줘야지 그제. 아니면 아예 손을 대지 말든가, 손을 댔으면 잘해주든가. 내가는 손을 대줄 시간이 없으니까 다 못 해주는 거고.
아니 아니야 있어요.
그쪽에 다시 연락하고 그러지는 마세요. 괜히 시끄러워질 것 같아.
아, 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그러지 연락하지 말고 여기서 끝냅시다.
필요한 거 있으신가요?
지금 잠깐만요.
일공육공보단
나사가 앞에 좀 빠가가 많이 나서 좀 날카로운 걸로.
너무 웃기다. 오케이 구글.
어, 그 케이,
케이스 살 수는 없을까요?
케이스를 바꾸고 싶어요?
네. 이미 그 많이 뜯으셨거든요. 뒤에도 원래 있던 거를 많이 뜨셔서.
아, 그래요? 음, 음. 일단 케이스 뒤로 빼놓고, 뒤로 빼놔요.
여기, 네.
그럼 올 케이스 보고 와요. 저기 가서 진열해놓은 데 가서.
아, 네.
아, 정말 대단한 아저씨다. <laughs> 이게 뜨는지 안 뜨는지부터 먼저 봅시다. 거기 불러서 한 번 더 당했으면 진짜 재밌는데, 그지?
아, 저 그분을 일단 마주치고 싶지 않았어요.
어. 자, 일단 전기는 들어오고. 자, 일단 들어오죠, 그죠?
네네.
이거 파워 좀 분리해주라. 나 세팅만 하게 조립은 좀 해줘라, 좀 이따가. 어, 여기 윈도우 깔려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생각났는데 얘는 얘가 또 인식이 안 돼가지고 얘 여기 있는 데이터를 제가 다 날렸거든요.
응. 응. 응.
그냥 이걸 포기하겠습니다 하고서 <laughs> 저기 데이터가 살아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거를 한
응. 어, 그래? 한번 큰 나사 넣어놨지? 에스에스디는 유에프오 나사라고 되게 얇은 걸 넣어야 되는데 보니까 굵은 걸 넣어놨네.
네.
일단 나는 바이오스 업데이트까지 해주고 나 밥 먹으러 가야 되니까 그 뒤에 어, 어, 한번 해보고 나서 봅시다. 윈도우가 여기 안 깔려 있는 것 같은데? 윈도우 거기 깔려 있는 거 아니에요? 시켜보고 여기 깔려 있었는지 여기 깔려 있었는지 한번 보자고요. 디엑스 이십삼으로 하기로 했어요. 그래도 마음은 편해졌죠? 한번 윈도우 들어가는 거 보고 그건지 봐요.
네. 어, 맞아요.
이거예요? 자요, 이거?
네. 네, 맞아요.
이거 멀리서 찍을게요. 잘 됐고 부분 이상은 없어요. 여기 보면은 요거 두 개가, 아, 잠깐만, 이게 얼마, 용량이 얼마짜리야? G 드라이브가 윈도우야. 뭐지 이거? 에스에스디가 두 개인데, 아, 이게 막 드라이브하고 다 꼬여 있다 지금.
그래요? 아, 그러네요.
G 드라이브라고 돼 있거든. 근데 윈도우는 C에 깔려 있고, 이, 아, 어, 부, 부,
아, 이거 섞였네요, 둘이. 이거 보, 보면은 파티션 다 섞여 있잖아요. 복구는 여기 있고 이에프알은 여기 있고.
윈도우를, 그래서 내가 계속 하는 거야. 윈도우를 깔 때 에스에스디 두 개 꽂아놓고 깔면 안 돼요. 윈도우 부팅 영역이 두 개 나눠서 지금 설치가 된 거야. 두 개 중에 하나만 빠져도 되는 부팅이 안 돼요. 두 개가 같이 있어야만 부팅이 되는.
네.
그냥 쓰세요. 안 돼, 안 돼. 그냥 쓰세요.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만 뻑이 나도 얘는 부팅이 안 돼요. 두 개가 항상 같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내가 하지 마라, 아, 뭐 본인한테 하는 게 아니에요. 윈도우 깔 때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딱 S, 하드 다 빼고 에스에스디 하나만 꽂아놓은 상태에서 해야 된다고. 부팅 영역이 같이 설치가 돼버리면은 이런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오케이, 알았어요. 네, 잔소리 그만하고 잔소리 그만할까?
아, 아니요, 아니요. 더 해주세요.
음, 어, 그래. 이제 요거는 끝났고, 우리 직원들이 와서 나머지 마무리는 해줄 거예요. 이제 마음이 놓였지?
네.
음, 그 나 밥 먹으러, 밥 먹고 갔다 올 거니까 조금 이따가 보도록.
점심 못 드신.
제가 기가 막히게 예쁘게 해놓겠습니다.
그래, 알았어. 좀 이따 보자.
아주 깜짝 놀랄 정도로.
아, 그래.
왜 그러십니까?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보자. 여기 돼 있고, 그래픽카드 지지대는 의미 없어서 안 한 거예요. 진짜 이제, 이제 흔들어 봐라, 이제. 딱 이래 돼 있어야지, 그지?
오, 네.
이래 돼 있어야지. 나사도 다 풀려갖고, 이것도 다, 다 풀어놓고, 이거 하나 또 이렇게 해놓고, 여덟 개가 다 꽂혀 있어야 돼요. 네. 자, 한번 켜보자. 내가 아까 뭐 먹을 거 사오지 마라 했잖아. 뭐 사왔어요?
에그타르트.
커피. 어, 이 얼마짜리인데, 이거? 만 원 넘지?
아,
무조건 한 삼, 사만 원 합니다.
어우, 야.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어, 그래? 왜 그 정도가 아닌데? 갑자기 기분 나빠지네.
마음은 그 정도에, 마음은 그거보다 더.
어. 어, 그래, 그래. 알아. 잘 먹더라. 근데, 어, 전원, 전원 눌러. 잘 되지.
네.
오케이. 인터넷도 잘 잡혔어요. 오케이. 끝. 끄면 돼. 고생했어. 마음고생 많이 했네.
아, 감사합니다, 저.
예, 그래. 뭔가 이상하면 수도를 하도록 해요. 그,
어, 이 계산.
어, 계산할 거야. 일단 다 해놓고 바가지 씌우려고. 일단 부르면 어떡할 건데. 해놓고, 야, 한 삼십만 원 불러보자. <laughs> 케이스 값에다가 이거는 조립한 공임비 정도를 받도록 할 거예요.
네네. 네네.
본인은 얼굴은 안 찍을 거고 목소리만 할 거고, 사실은 되게 심각할 정도로 믿기 어려울 만큼의 조립 상황이에요. 모든 출장 기사님이 이런 식으로 조립을 했으면은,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닐 거고 나쁜 사람을 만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영상 올라가면 본인 댓글 하나 다세요.
아, 아, 당연하죠.
이 정도면 그냥 주작이라 한다, 주작. <laughs> 영상 뽑으려고 이불로 한 거야. 아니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자, 잘 됐고 뚜껑 덮어서 포장해 줄 거니까 가져가도록 잠깐 기다려요.